짜잔, 여러분 개봉했습니다. 우와, 맥라렌 이 그 앞에 부분 헤드라이트 표현이 MiniGT가 어떻게 표현할지 되게 궁금했었던 부분인데, 와, 보시게 되면 안쪽에 클리어 파츠로 이렇게 만들어준 부분이고요. 맥라렌 같이 이렇게 라이칸 하이퍼 스포츠랑 비슷하게 되어 있는 헤드램프가 전세계 미니카들을 한자리에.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니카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미니카 리뷰 보도록 해볼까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 짜잔 짜잔, MiniGT에서 새롭게 출시하게 된 다양한 어, 신제품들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자 하는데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네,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지티 이브오 리버티 워크 실루엣 버전으로 나오게 된 제품하고, 그 다음에 닛산 페어레이디 Z 퍼포먼스, 그 다음에 맥라렌 어, 아, 악투라, 이렇게 해가지고 세 가지 제품이 여러분들 앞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하루 어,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멋진 미니카들 만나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 리뷰하게 될 제품은 닛산 페어레이디 Z 퍼포먼스, 네, 이거 제품이고요. 요즘에 이제 그 토미카로도 새롭게 이제 제품이 나오게 됐는데, 그 제품들하고 같이 한번 리뷰보는 시간도 가져볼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개봉해서 보도록 해볼게요. 짜잔, 여러분 개봉했습니다. 우와, 닛산 페어레이디 Z, 어, 역시나 MiniGT에서 만들어가지고 굉장히 뭐, 어, 디테일이 훌륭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부분인데요. 앞쪽 부분에 클리어 파츠로 헤드라이트 표현도 예쁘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어, 옆에 부분에 고무바퀴하고 바퀴 표현도 예쁘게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뒤에 부분에, 요 뒤 부분에 이제 어, 백라이트 표현이 정말 예쁘게 되어 있는데, 이런 식으로 네, 예쁘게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배기구 표현도 예쁘게 되어 있는 모습이죠. 네, 사이드 미러 표현도 충실하게 표현해준 모습이고, 안쪽에 네, 실내 디테일도 어, 디테일하게 네, 표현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MiniGT는 이 세대 미니카 제조사로서 굉장히 디테일한 미니카를 생산하는 걸로 유명한데요. 어, 다양한 일본의 어, 이런 어, 차종들도 굉장히 잘 만들어내는 편이네요. 다음으로 만나보게 될 제품은 맥라렌 악투라 아이스 실버 버전으로 나오게 된 제품이고요. 어, 한번 개봉해서 보도록 해볼게요.
짜잔! 여러분 개봉했습니다. 우와, 맥라렌 이 그 앞에 부분 헤드라이트 표현이 MINIGT가 어떻게 표현할지 되게 궁금했었던 부분인데, 와, 보시게 되면 안쪽에 클리어 파츠로 이렇게 만들어준 부분이고요. 맥라렌 같이 이렇게 라이칸 하이퍼 스포츠랑 비슷하게 되어 있는 헤드램프가 상당히 어, 표현하기가 까다로운데 굉장히 예쁘게 잘 표현해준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옆에 부분 바-, 보시게 되면은 바퀴 휠 표현도 고무바퀴하고, 어, 휠 요런 사이사이의 디테일도 굉장히 예쁘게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뒤에 부분 보시게 되면은 와, 이런 식으로 백라이트 표현하고 그 다음에 배기구 표현도 예쁘게 되어 있는 모습이죠. 그 다음에 안쪽에 실내 디테일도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네, 상당히 디테일하면서도 예쁘게 표현해준 모습이고요. 어, 어, 바, 바퀴 휠이나 아니면 사이드 미러도 보시게 되면은 네, 사이드 미러도 어, 고무 재질로 해가지고 예쁘게 표현해준 모습입니다. 에, 해당 제품은 은색 제품이기 때문에 어, 독일 경찰차라든지 그런 걸로도 커스텀하게 되면은 굉장히 재밌을 미니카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이네요. 하이라이트 만나보게 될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리버티 워크 실루엣 버전이고요. 어, 여러가지 튜닝 기술을 이제 적용되어 있는 그런 제품의 하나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람보르기니 정식 라이센스를 받은 제품이고 한번 개봉해서 보도록 해볼게요. 짜잔! 여러분 개봉했습니다. 와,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특유의 이 헤드램프 표현, 그리고 람보르기니 로고, 그 다음에 밑에 부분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어, 굉장히 디테일하게, 어, 이런 튜닝 키트이 적용돼 가지고 이런, 이런 식으로 형태 자체가 좀 약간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중에서도 좀 다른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부분인데, 어, 배기구 표현도 예쁘게 되어 있고 백라이트 표현도 예쁘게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특히나 위쪽 부분에 스포일러 표현도 보시게 되면 예쁘게 되어 있는 모습이죠. 옆에 부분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제, 어, 디자인이 되어 있는 부분이고, 바퀴 휠 표현도 고무바퀴하고 이런 식으로 디테일하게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표현도 고무 재질로 해가지고 파손되지 않는 재질로 표현해준 모습이고요. 안쪽에 실내 디테일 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운전석 표현하고 이런 안쪽에 디-, 어, 실내 디테일도 상당히, 어, 잘 만들어낸, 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부분이네요. 특히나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흰색인데, 흰색깔 차량은 여러가지 이제 관공서 차량이라든지 특수 차량으로 이제 커스텀하기 용이하기 때문에, 어, 요 제품으로 이제 경찰차라든지 그런 것들을 만들게 되면, 어, 상당히 디테일하면서도, 어, 예쁜 미니카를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입니다. MINIGT 제품을 보시게 되면은 요런 식으로 합판 부분을 보시게 되면은 아, 이 미니카의 디테일이 어느 정도로 표현이 되었구나라는 부분을 알 수가 있는 부분인데, 이런 식으로 이제, 어, 깔끔하게 되어 있는 버전이 있고요. 닛산 페어레이디 Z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밑에 부분도 상당히 디테일하게 표현해 놓은 모습이 있는데, 어, 그런 이제 차이를, 예, MINIGT, 같은 MINIGT 제품이어도 가격 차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알 수 있는 부분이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 미니카티비하고 간단하게 미니지티에서 나오게 된 다양한 슈퍼카들 제품들 만나봤는데요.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어, 닛산 페어레이디 Z 퍼포먼스 제품하고 나중에 토미카 제품하고 비교한 영상도 곧 있으면 올려드릴 예정이니까 한번 비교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맥라렌은 진짜 너무나도 예쁘게 나와가지고 흰색 버전으로도 출시를 또 재출시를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자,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멋진 미니카들을 리뷰하는 MINICAR TV 리뷰 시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